하, 안되겠다. 108배 들어가야겠다. 108배 들어간다. 108배 들어갑니다. 오늘 108배 들어갑니다. 자, 108배 들어가겠습니다. 제발 코인이시여, 제발. 한 배, 한 배, 제발 올라가십시오. 제발. 올라가세요. 야, 10번밖에 안 했어, 이씨. 제발 올라가라. 올라가라. 어? 아, 파란불이 아직도 안 돼! 880만원 안 돼! 건들지 마, 이 녀석들아! 880원 안 되는데, 아, 이 녀석들아. 아니 된다! 아, 나 몇 번 했는지 까먹었어. 아씨. 아, 나 몇 번 했어? 몇 번 했어? 몇 회야, 지금 나? <laughs>
키백님 후원 10,000원 들어간다. 입 벌려. 비트야 제발까지야. 울구봉님 허리 상하신다. 장가는 가야지.
아이고, 후원 감사합니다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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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떨어졌네. 아유, 뭐야, 이거. 아, 뭐가 떨어졌네. 97, 98, 99,
임지연님 후원 10,000원 들어간다 입 벌려.
100.
비트야 가자 이제 그만.
다 했나? 와, 땀 흘린 거. 세수 좀 하고 올게요, 여러분들. 지켰어. 지켰어. 제일 위험한 순간이었어.